공연했고 끝나고 나면 나에게 남은 건 아무것도 없었는데 고생을 했다면 했지만 원래 저는 치열하게 살았던 사람으로서 그냥 가끔 한두 달에 한 번씩 하나 하고 좀 기다리면 마무리되면 또 가서 하고 그렇게 했는데 지금 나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계속 결과치는 남아있는 거잖아요. 그럼 나도 작가님처럼 빨리 좀 집중해서 해놓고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게 뭔지 한번 생각해 보자고 약간. 그러니까 왜 작가님 입장에서 다른 사람이 부러울 필요가 없는 게 저 사람들이 뭐 100억 있다 200억 있다 해도 그 돈을 또 어디다 투자를 하고 문제가 생기고 노심초사하고 할 때 작가님은 그냥 쌓아두고 뭘 딱히 하진 않고 원래 하던 걸 하나씩 돌을 더 바둑을 놓고 <laughs> 있는 느낌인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에 따라 마음이 다르겠지만 어? 누가 더 좋은 거야? 이미 완전 30대 때 이루셨을 거 아니에요. 초반에 거의 이미 생활비나 이런 할 수 있는 금액이 넘어가는 시점은 이미 한참 전에 이루셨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는 생활비가 적어서.
저도 갑자기 그걸 따라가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제 나이가 있는데 이렇게 열심히 사고 팔고 막 뛰어다니고 열심히 해가지고 나중에 50대 60대를 바라볼 때는 나 이제 돈이 많을 거야. 그게 아니라 힘들었지만 사실 지금까지 내치하면서 어떻게 보면 또 허망한 게 배우로 잘해보겠다고 십몇 년을 썼는데 건진 <laughs> 뭐가 없고 공연했고 끝나고 나면 나에게 남은 건 아무것도 없었는데 고생을 했다면 했지만 원래 저는 치열하게 살았던 사람으로서 그냥 가끔 한두 달에 한 번씩 하나 하고 좀 기다리면 마무리되면 또 가서 하고 그렇게 했는데 지금 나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계속 결과치는 남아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거야.
그럼 나도 작가님처럼 빨리 더 빨리 땡길래. 1, 2년 안에 폭발적으로 해서 좀 집중해서 해놓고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게 뭔지 한번 생각해 보자고 약간. 그러니까 왜 작가님 입장에서 다른 사람이 부러울 필요가 없는 게 저 사람들이 뭐 100억 있다 200억 있다 해도 그 돈을 또 어디다 투자를 하고 문제가 생기고 노심초사하고 할 때 작가님은 그냥 쌓아두고 뭘 딱히 하진 않고 원래 하던 걸 하나씩 돌을 더 바둑을 놓고 <laughs> 있는 느낌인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에 따라 마음이 다르겠지만 어? 누가 더 좋은 거야? 라고 하기가 애매하고 이런 게 제아의 고수 아니야? 뭐 그런 생각을 좀 한 거죠. 이거를 오히려 2년이나 지나고 투자를 할 땐 모르고 무식하게 하다가 책을 읽고 작가님 유튜브 보는 게 저는 경매 기술 이런 것도 듣지만 작가님 하시는 말씀이나 마인드를 좀 들으려고 보는 게 좀 있거든요. 또 말을 많이 했네.
아유, 되게, 공감이 많이 되네.
<laughs> 네. 아 진짜요?
네.
이게 저는 그냥 작가님 보고 싶었던 게 제가 막 <laughs> 많이 혼나고 막 되게 철없게 <laughs> 시작한 느낌이니까 우당탕탕 하면서 막 방충망 이거 해요 말아요 막 이런 것도 전화 다 하고 막 이러고 막 개인적인 문제도 막 전화하고 그랬으니까. 근데 요런 얘기를 가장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게, 그러니까 나는 힘쓰는 게 뭐냐면요, 그거예요. 내 삶의 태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 게, 나는 이왕 하는 거 어쨌든 내가 고민해서 에너지를 쓰잖아요. 그러면 내 기준이 딱 그거예요. 다라고 하긴 좀 어렵겠지. 거의 대부분 다는 뭐냐면요, 이걸 했을 때 얘가 오래 가는가에 대해서 나는 생각을 하는 거야. 이 삶의 태도가 나는 되게 마음에 들어요, 개인적으로. 그거는 선생님이 어쩌면 비춰지는 면에서 봤을 때 선생님이 약간 배우라는 생각도 했다라는 거에서 저도 기분이 좀 좋았는데, 그 배우라는 부분도 이 유튜브 영상 찍으면서 뭐 별건 아니지만 나름대로 나는 화자 역할에서 청자 그리고 진행하는 거 하는 배우야 라는 생각하면서 한편으로는 아, 내가 예술가가 아닐까를 생각을 되게 많이 해요. 유튜브 하는 것도 그렇고 수업하는 것도 경매, 글 쓰는 거, 그리고 이번에 여행을 하면서 굉장히 많이 느끼긴 했는데, 그럼 결국에 그 예술이라는 것은 무엇일까를 내가 고민을 좀 해봤어요. 선생님도 예술가잖아요. 그 나름 예술 분야에서 활동을 하고 있으니까 그 예술이라는 건 뭐예요? 선생님이 생각하는 예술. 예술은 뭔가?
공연 분야라던가 미술 분야라던가 음악 분야라던가 그렇게 생각했죠.
네. 전 예술은 뭐냐고 생각하냐면 오래가는 게 예술이구나 라고 생각하게 된 것 같아요. 유명한 예술 작품들, 뭐 그림이든 글이든 건축물이든 오래 갔더라고. 기원 전에 나타난 것들도 있을 건데 그게 몇천 년 지나서 오늘까지 살아남은 거는 아, 예술이네 를 생각하는 것 같아. 그리고 그거는 앞으로도 계속 존속할 가능성이 되게 높아. 그거 자체가 예술이구나를 생각하게 된 것 같아요. 투자도 나는 예술적으로 하고 싶은 거야. 그러려면 내 갖고 있는 것들을 오래 생존시켜야 돼요. 근데 내가 노력하지 않아도 우리 투자의 특징은 예술적으로 가기가 쉬워요, 상대적으로. 시간이 지나면 계속 쌓여서 남아있으니까. 선생님이 아까 10년 동안 뮤지컬 배우 활동을 하면서 약간 허무하기도 했다고 하는 거는 경험, 배운 거, 지혜, 깨달음 있었죠. 당연히. 눈으로 보이지 않는다는 거지 선생님의 다 이력에 다 남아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직접적으로 눈에 보이지 않다 보니까 허무하네 라는 표현을 쓴 건 아닌가 싶기도 한데, 난 시세차익 경험이 거의 없긴 한데 시세차익에 대한 부분이 그 허무함에 가까웠던 것 같아요. 우리 거는 절대 허무하지 않아 라는 부분보다 팔고 나면 한 덩이의 차익이 남을 수 있겠는데, 또 이걸 갖고 뭔가 계속 해야 되고 내가 과거의 것들이 경험으로 배우는 것도 있겠지만 물리적으로 남아있는 것들이 좀 희미해진 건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 거는 주소에 가보면 내 물건이 아직도 거기 있는 거야. 내 집이. 내가 13년 전에 낙찰받았던 1번 집은 아직도 거기 있는 거야. 그래서 눈으로 보이니까 아, 얘는 13년을 내가 갖고 있었네 라는 생각이 드니까 그럼 이 투자 자체도 나는 거의 예술이 아닌가? 라는 생각도 좀 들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나는 앞으로의 물건에 대해서도 아, 이런 식으로 가고 싶은 거예요. 난 유튜브에 대해서 예술적이다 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또 그런 부분도 있는 거야. 내가 예전에 올렸던 게 남아있으니까 예술적이다라고 하는 부분도 있어요. 또 이 예술 활동을 왜 한다고 생각하냐면, 그리고 내가 왜 그 예술 활동의 배우로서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냐면, 그게 움직이려면, 내 유튜브가 살아있게 만들려면 생명을 자꾸 불어넣어줘야 돼요.
에너지를 자꾸 불어넣어줘야 되지, 내가 가만히 이렇게 멈춰 있으면 그 옛날 것들이 계속 움직일까는 잘 모르겠어요. 이건 그냥 내 혼자 생각인데, 오늘도 내가 영상을 올리고 내일도 영상을 올리면 내 유튜브 채널에 생명력을 불어넣어주는 거라고 생각하고, 적어도 내가 살아있는 동안은 계속 살아있을 수 있지 않을까? 내 삶을 그냥 생각을 해본다면 50년, 60년 정도는 유튜브 채널이 살아있다면 그 채널이 예술적인 채널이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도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스스로가 예술가라고 생각해요. 우리는 오래가는 쪽으로 <laughs> 생각을 한다면. 다시 이제 선생님이 아까 고민했던 거에서 돌아와서 이 투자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결국에 투자를 하는 이유는 돈이라고 생각하는데, 저도 그 역행자라는 책에 나온 이 문구는 굉장히 공감해요. 저도 제가 정확히 노력하고 있는 부분이 그 책에 나온 대로 하는 것 같아요.